커피 한 잔 타주래?
예, 커피 타주면 좋으시지. 좋지.
춘대.
아유, 우리 엄마가 커피 타주면 좋지.
응, 그래.
그래요.
커피 타줄게.
예.
아들 입맛에 맞게 물 양도 기가 막히게 맞춘다.
커피 다 타셨어?
응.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응, 뜨시게 먹어.
예, 아유.
엄마는 아들만 커피 타다 주고 딸내미는 커피도 한 잔 안 주셔?
응. 아이, 너는 네가 먹어.
동생 타주는데 조금만 더 타서 딸내미도 먹어봐라 하시지.
응, 맛있어?
약 올리지 말어.
따끈따끈한 게.
맛있게 먹어.
예, 맛있어요.
동생 약 올리지 마라.
<laughs>
<laughs>
약 올리는 거 아니에요? 진짜예요. 한번 맛 좀 볼래요?
성질나게 약 올리지 마.
맛 좀 볼래?
싫어, 안 먹어.
난 누나 약 올리고 싶어.
다음 날 아침, 큰딸 현성 씨는 오늘도 바쁜 하루를 시작하고 있다. 70대 중반 적지 않은 나이에도 세 식구의 살림을 도맡아 하고 있기 때문인데
동생이 갖다가 심어놓은 거예요.
남편과 사별 후 아들과 살던 큰딸은 동생 성훈 씨의 권유로 엄마와 동생이 있는 이곳으로 내려왔다.
저는 청주에 있었는데 어머니가 좀 편찮으셨어요. 그래갖고서는 와서 살게 됐어요. 아예 어머니가 아파트 가시면 답답하시고 그래서 공기도 맑고 제가 다리도 아프고 그래서 여기 와서 어머니하고 같이 있는 거예요.
몇 년 전 관절염 수술을 받은 큰딸. 산골짜기에서 사는 게 도시보다 불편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곳에 온 후론 건강도 좋아지고 마음도 편안해졌다. 무엇보다도 좋은 건 어머니 곁에서 어머니와 일상을 함께 할 수 있다는 것. 100세가 다 됐는데도 건강하신 어머니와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그저 감사할 따름이다.
백수노인이 그냥 눈도 좋고 손도 빠르고 참 우리 엄마 대단하셔.
뭐가 대단하냐.
대단하셔.
이런 거 참새. 우리 아들이, 둘째 아들이 제일 좋아해.
엄마는 아들밖에 몰라.
응? 왜, 넌도 저기 하지.
그러면 아들도 좋고 딸도 좋아한다 그래야지.
딸들 다 좋아. 둘째 딸도 좋고, 막내 딸도 좋고, 큰 딸도 좋고.
큰딸은 제일
네가 제일 좋아.
꼬집어버리네.
아이고, 이게 네가 제일 좋아.
늘 둘째 아들이 먼저인 어머니와 때론 서운하다고 투정을 부리는 큰딸. 모녀에겐 매번 반복되는 일상이다.
뭐 하시는 거예요? 두 분이서?
삼채 따서 먹어. 너 좋아하잖아.
삼채?
너 좋아하잖아.
아이고, 많이도 갖고 왔네.
삼채. 응. 커피 한 잔 타주래?
예, 커피 타주면 좋으시지. 좋지.
춘대.
아유, 우리 엄마가 커피 타주면 좋지.
응. 응, 그래.
그래요.
커피 타줄게.
예.
응.
또 맛있게 타셔.
어,
예. 가스불 조심하시고.
그래.
아들이 좋아하는 커피를 타주는 건 어머니에겐 행복한 일과. 아들 입맛에 맞게 물 양도 기가 막히게 맞춘다. 어머니에게 더없이 행복한 시간. 어머니도 아들도 이 행복을 오래오래 함께하고 싶은 마음뿐이다.
어유, 커피 다 타셨어?
응. 응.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응, 뜨시게 먹어.
예, 아유.
엄마는 아들만 커피 타다 주고 딸내미는 커피도 한 잔 안 주셔?
응. 아니, 너는 네가 먹어.
동생 타주는데 조금만 더 타서 딸내미도 먹어봐라 하시지.
안 타줘서 또 서운하냐?
서운하지? 엄마 잘 잡숫는다고 두릅도 싸다 드리고.
응.
아이고, 우리 엄마 커피 타준 거 되게 맛있네.
응. 응, 맛있어?
약 올리지 말어.
따끈따끈한 게.
맛있게 먹어.
예, 맛있어요.
응.
동생 약 올리지 마라.
<laughs>
<laughs>
약 올리는 거 아니에요? 진짜예요. 한번 맛 좀 볼래요?
성질나게 약 올리지 마.
맛 좀 볼래?
싫어, 안 먹어.
난 누나 약 올리고 싶어.
약 올리면 안 되지.
<laughs>
아이고.
왜 누님 거는 왜 안 타셨어요?
깜빡했어요. 깜빡했어. 그래.
내 거를 깜빡하셨다고?
그러니까 저는 지가 타 먹어도 돼.
<laughs>
지가 타 먹어도 돼.
금방 깜빡하셨다고 그래놓고, 아유, 우리 엄마 거짓말도, 아유.
그러니까
까먹기는 뭘 까먹어. 맨날 그냥 빠쳐놓으시면서.
뻥 튀는 게 아니다.
아이고.
실지다. <laughs>
저 커피 한 잔 타다 줘보셨어?
응?
엄마 커피 한 잔도 못 먹었는데?
아이, 그 전에 먹었잖아.
그 전에 언제?
먹었어.
아이고.
내가 봐도 누나 한 잔 안 타드리는데?
더,
엄마 진짜 뻥치시네. 내가 봤는데 나만 타다주고 누나 한 잔 안 타주시네.
거짓말. 너는 입 딱 다 시키고 있어.
<laughs>
아무 소리 말어.
아무 소리 마.
그럼.
서운하긴 해도 오늘도 그러려니 하고 웃고 마는 큰딸 현성 씨. 둘째 아들을 향한 어머니의 마음을 모르진 않는다.
너무 가난해 산에서 화전민으로 살아왔던 가족들. 어머니는 팔남매를 키우며 억척스럽게 삶을 이어왔다. 그중 장녀 현성 씨는 궂은 일을 마다 않고 어머니를 도왔고, 둘째 아들 성원 씨도 어머니를 위해 아내와 아이들을 뒤로하고 고향으로 내려왔다. 그 세월 속에서 더 각별해진 가족들. 특히 가족들을 뒤로 하고 내려온 둘째 아들을 생각하면 어머니는 늘 미안하고 안타까운 마음이 든다.
아이고, 오늘은 엄마하고 같이 잘까?
아이고,
아들하고 같이 한번 자, 엄마. 아유, 우리 엄마 좋다.
너 식구한테로 가야지.
아유,
애들하고 식구 안 보고 싶으냐?
보고 싶지? 보고 싶대야.
그러면은 가봐야지.
엄마 때문에 내가 못 올라가서 그렇지.
아유, 나 괜찮은 게로 내일이라도 와서 봐라. 안 돼.
나는 엄마 찌찌 만지면서 자는 게 더 좋아.
아이고, 어려서나 그렇지 뭐.
<laughs> 지금도 그래요.
아니요, 어려서나 그렇지.
우리 엄마 찌찌 좀 만지고 싶어.
아니요. 아유, 저 그냥 자. 징그러워, 징그러워.
<laughs> 그러면 마누라 보고 싶은데 전화 한 통 할까?
어, 그래.
영상 통화할까?
그래, 해줘. 응, 응, 해줘.
해줘? 엄마도 통화할까?
응, 그래.
그래야 그럼. 아유, 집사람한테 저 전화를 한번 해보고.
나도
엄마가 자꾸만 너 식구하고 저 애들 안 보고 싶냐고 자꾸만 그러시잖아.
아,
그래가지고서 영상 통화 해놓은 거요.
애들하고 너하고 보고 싶지 않은가 봐. 아이고, 나하고 잔다 가지고 그래 데리고 가라겠다.
예.
너한테로. 어, 그래.
그래요. 편안하시죠?
언냐, 편이야, 나는.
예.
응, 그래. 응?
날이 많이 쌀쌀해요. 감기 조심하시고.
언냐, 그래.
며느리에겐 항상 미안한 마음뿐이다.
예, 며느라. 나 또래 그래서 미안하다. 어? 조심하고 댕겨.
그래요.
회사 댕기는데, 어?
예, 식사 잘 챙겨 드시고요.
오냐, 그래. <laughs>
여보 사랑해.
아, 나도 사랑해요.
고맙고.
예.
난도 며느라 사랑한다. 어? 너 사랑한다.
예, 건강하시고요.
어? 오냐, 그래.
끊을게.
예.
엄마 이제 주무십시다.
어?
자 이제. 아유, 피곤도 하고 그러니까 자. 주무셔.
그니까?
응. 아유. 안녕히 주무셔.
오냐, 그래, 잘 자.
예.
응.
며칠 후 산골짜기 집에 모처럼 손님이 찾아왔다.
오늘은 둘째 아들 성원 씨의 생일. 어머니의 호출을 받고 동생이 찾아왔다.
동생이에요.
아,
막내 동생이에요.
안녕하세요. 예, 오라버니 또 어디 이렇게 또 생일이라고 해서 또 잠깐 왔어요, 저도.
나도 내일 모레가 80인데 그냥 동생 생일까지 챙겨줘야 돼.
아유, 언니 조금만 기다려요. 내가 또 해드릴게.
해주기는 뭘 해주냐? 내 생일 벌써 지났다.
아이고, 지금 그거 깜빡하고 오늘 잊어먹었는데 어떡하면 좋아, 이거. 죄송합니다. 지난 지 얼마 안 됐어요.
아.
근데 진짜 깜빡했어. 내가 아주 항상 저 전화로도 해주고 했는데 잊어먹었어.
생일 때마다 케이크 사다 주지.
형제가 많다 보니 더러 잊는 일도 있지만 어머니는 둘째 아들 생일만큼은 절대 잊질 않는다.
언니 이럴 때 진짜 서운하지 않아?
서운하긴 조금 서운하지. 엄마가 그냥 둘째만 챙기고 나는 그냥
예. 언니 하나도 안 챙겨?
안 챙기시지.
아이고, 그게 그럼 쓰나 그래.
뭐 있으면 둘째 오빠만 먹으라 그러고.
그럼 내가 엄마한테 뭐라고 해야 쓰겠네.
엄마의 지독한 둘째 아들 사랑을 여동생도 모르지 않는 터. 언니 마음 헤아려주는 건 역시 막내 여동생뿐이다. 자매가 서운함을 토로하는 그때 마당에선 모자가 한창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다.
엄마가 보기 좋은 데다가 엄마가 이쁘시면 됐어.
엄청 이쁘다.
우리 엄마 꽃 구경하시게. 꽃을 좋아하시니까 이쁘게 펴서 이쁘게 보여야지.
아유, 이쁘다.
꽃 색깔이랑 어머니 옷 색깔이랑 똑같네요.
예. <laughs> 옷색깔이하고.
옷을 노란 걸 좋아하시니까 노란 꽃을 사왔지. 어머니가 꽃을 좋아하니까 그래서 심는 거예요, 이렇게. 엄마 구경하시라고 엄마를 쳐다보는 거예요.
내가 고기 꿀게요.
응, 얼른.
그렇게만 못해줘서 미안이야.
아유, 별 말씀 다죠. 이렇게 차려준 것만 해도 황송하지.
맛있게 먹어, 맛없어도.
맛있어요.
매년 아들 생일만큼은 잊지 않는 어머니와 누나와 동생이 준비해준 생일상. 성원 씨는 그렇게 가족들의 열렬한 축하를 받으며 68번째 생일을 맞이하고 있다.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오빠 생일 축하합니다.
같이 꺼, 엄마도.
축하드립니다. 바이바이. 아, 폭죽 안 했다.
분위기가 무르익자 서운했을 언니를 대신해 결국 입을 떼는 동생.
아니 언니하고 나는.
할 말은 기어이 하고 마는 동생이다.
엄마, 근데 나도 깜빡했는데 솔직히 이번엔 나도 깜빡했는데 2주 전에 언니 생일이었어.
왜? 응.
큰언니 생일이었어. 근데 나도 깜빡해서 바쁘고 막 저기해서.
난도 잊어버렸어. 난도 잊어버렸어.
날짜는 알아?
그래서 지금이 엄마 좀 언니 좀 다들 잘 챙기셔요 그렇게.
응, 그래, 알았다.
에 <laughs> 돈 있으면 껌 사 먹으라 그래.
어, 미안하다. 네 생일을 기억을 못해서.
돈 엄마 돈 있으면 껌 사 먹으라 그러라니까.
괜찮아요, 엄마. 아유.
서운한 마음도 고마운 마음도 그 자리에서 풀어버린다. 며칠 후 바람까지 불며 요란하게 봄비가 내린다. 궂은 날씨지만 그래도 엄마는 이 봄비가 반갑다.
왜 청승맞게 고와서 비 오는 데가 앉아 계셔? 비 맞고.
예, 저 답답해서 꽃 보느라고 그런다.
응? 어휴 참. 그럼 그거 저 구경하시고서 이거나 좀 꾸며주셔.
그래.
예.
응,
이거 깃이 다 떨어졌어 이게. 다 너덜너덜해 이게.
다 떨어.
좀 이거 좀 꾸며줘.
자꾸 이거 일어나니까 이렇지.
응. 그거 좀 꾸며줘.
그냥 여기 자르고 그냥 반만.
응. 야. 예. 응. 그냥 뚝 잘라봐.
돌미리 안 받아서.
아, 이런 날에는 동태전 부쳐 먹으면 참 맛있게 잘 먹는데 아버지가 옛날에 비 오는 날은 동태전 엄마가 부쳐주면 잘 잤었잖아.
이런 날 무슨 동태요.
이런 날, 비 오는 날 이런 날을 동태전을 부쳐 먹어야 맛있지. 아버지도 옛날에 잘 구워주시면서 그 아들 안 거주려고 그래.
비 맞고 저 냉동에 비 안 오고 그러면 내가 해줄게.
응. 응. 응, 비 안 오면은
어.
꾸미고 계셔. 나 잠깐 여기 저 논 다 물 들었나 한번 내려가 보고 올게.
비와 비.
아, 우산 쓰고 가면 돼야. 비 오는 날, 논 정리는 비 오는 날 하는 거.
아니요.
둘러보고 그거 물이 다 들었나 한번 보고 올게요. 예, 갔다 올게요.
동태전이 먹고 싶다는 아들의 말이 내내 어머니의 마음에 걸린다.
엄마 뭐 하셔? 추신데?
둘째 옷이 떨어졌잖아, 소맹이가. 그래. 예, 혹시 동태 있니? 둘째가 동태 전이 먹고 싶다고 하는데.
이 산골짜기에 무슨 동태가 있어, 엄마?
아니, 그래도 먹고 싶다고 하는데 어떻게 해봐야 될 거 아니야.
아, 이 산골짜기에 무슨 동태가 있어, 엄마? 아이고, 참.
아이고, 그래도 좀 저 어떻게 해가지고서는 둘째 꺼줘야지 먹고 싶다는데.
그날 오후 비가 온 뒤 농부는 더 바빠지게 마련. 논에 빗물이 찬 지금 논을 정리해주면 농사 준비에 훨씬 더 수월해지는데 올해도 성원 씨는 농사를 지어 형제들과 나눠 먹을 계획으로 더 열심이다. 어머니도 아들 일하는 소리를 들으며 바느질에 더 열심이다.
엄마, 약 얼마나 남으셨어?
왜? 조금 남았어.
몇 개나 남으셨어?
얼마 안 남았는데 그거 떨어지면 갈 사람은 생계로 사와야 돼.
네.
떨어지면은 안 돼.
100세가 다 되도록 수술 한 번 없이 살아오신 어머니. 지금도 어머니는 혈압약 하나만 드실 정도로 건강하다.
아, 약이 며칠치 안 남았네. 얼른 가서 타갖고 올게요.
그래, 조심히 갔다 와.
네.